빰빠바밤밤 안경 쓴 안경재 변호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경재 변호사고요. 저는 96년도에 사법시험을 합격했으니까 28기인데요. 1년 다니다가 몸이 아파서 1년 쉬었었어요. 그리고 다시 29기로 다녔어요. 그래서 28.5기라고. 지나고 보니까 그게 더 좋더라고요. 동기가 두 배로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느 게 더 좋은지는 알 수 없어요. 제가 3년 전에 혈액암을 얻었거든요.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또 가치관이 바뀌게 되더라고요. 죽음의 문제가 제일 먼저 오면요, 죄의식이에요. 죄의식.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변호사들 잘못 많죠. 전투의 맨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변호사를 관둘까도 생각했는데요. 세상에 죄 짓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만 좀 덜 짓고 <laughs> 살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좀 했었고요. 지금은 제가 공증, 인가공증인 법무법인으로 한 적은 있었는데 사실 그때는 공증에 대해서 뭔지 몰랐으니까 의미가 없고요. 임명공증 한 지 이제 10년 차입니다. 저희가 5년마다 한 번씩 재인가를 받아요. 그래서 10년 차인데 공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임명공증인, 공증만 하는 저 같은 사람. 우리 여기 마스크 쓰고 계신 이상석 선배님 같은 분. <laughs> 저분이 연세가 많으신데 아주 열성적이세요. 그리고 제가 처음 홈페이지 만들 때 두 분 홈페이지 많이 참조했는데 한정화 변호사님 분하고 이 변호사님 거 컨닝 값도 안 내고 밥도 많이 사서 했는데 뭐 그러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가공증인, 법무법인 중에 공증인과 법무법인 거기에요. 여긴 소송도 하고 공증도 할 수 있죠. 그러나 자기가 한 공증은 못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임명공증인과 인가공증인이 있습니다. 저는 현재는 임명공증인, 우리 회장님은 작년에는 임명공증인, 현재는 인가공증인. 저도 내년쯤에는 인가공증인을 꿈꾸고 있습니다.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우리가 이제 기본 설명하기 전에 위탁자, 자신의 재산을 맡기는 자, 수탁자, 그거를 맡아서 관리하는 자, 수익자, 그 수탁자로부터 이익을 얻는 자, 요 개념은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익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원본에 대한 수익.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신탁했는데 죽거든 그 부동산 자체를 누구 줘라, 이런 원본에 대한 개념이 있고, 그 부동산의 이익, 그러니까 임대료를 어떻게 어떻게 하는 방법. 그래서 원본 이익과 부가적인 이익, 돈 같으면 본 예금 있고 이자 이익 있고, 요 개념을 머릿속에 좀 두고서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신탁이 기본적으로 영미에서 발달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자기신탁 선언이든 유언대용 신탁이든 요게 등장한 배경이 미국에서는요, 이게 1960년대인 것 같은데요. 지금 보이는 그 책 두 가지 있죠. 두 가지 중에 오른쪽 게 그 책이 나오면서 미국은 유언 집행하려면 우리로 치면 검인 절차가 되게 복잡하대요. 돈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걸 피하는 방법으로 녹색 책이 나온 거예요. 그때부터 미국에서 자기신탁 선언이니 뭐 자기 유언 대용 신탁인이 이런 게 발달한 거예요. 그리고 옆에 책은 제가 검색을 잘못했었는데 책 번역 작업하려고 이 실수가 생각보다 좋다니까요. 두 번째는 변호사가 쓴 거래요. 그래서 어느 책으로 번역할까 생각 중인데 현재 생각은 변호사가 쓴 걸 하려고 해요. 이유는 뒤에 잠깐만 볼까요? 요게 두 가지에 대한 건데 어느 변호사님이 두 가지 책을 분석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 변호사가 쓴 책을 번역하는 게 우리에게 의미가 있겠다. 그래서 번역으로 끝날 게 아니라 이제 번역해서 출판하고 뭔가 해야죠. 그래서 지금 변호사 저 포함해서 5분이 모였어요. 3분이 번역을 할 거고 한 분이 조은규 변호사가 감수를 할 거예요. 저는 뭐하냐? 책 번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책 번역을 하면서 같이 공부를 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게 한국하고는 좀 달라요. 한국은요, 공증이 5가지 방식이 있는 거 알죠? 그 중에 유언 공증 방식은 검인이 필요 없어요. 집행이 쉽다는 얘기죠. 유언자 사망하면 사망한 자료와 유언 서류 들고 등기소에 그냥 내면 하루 이틀 2, 3일이면 등기 나요. 그리고 이론상 은행 상대로 돈 청구하면 은행도 돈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은행이 왜 돈을 안 주냐? 우리 아까 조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유언을 바꿨을 수도 있어요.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줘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두 가지 방법을 써요. 가서 이거 유언 있고 법적으로 효력이 있는 거다. 너넨 준점유자의 책임으로 준점유자에 대한 변제로 빠져나가는 거 아니냐. 그리고 너네 안 하면 변호사 비용도 물고 이자도 내야 되지 않냐. 이러면 또 거기에 굴하지 못하고 주는 데도 있는데 금액이 크면 은행은 부담스러워요. 그런데 이 사건이 변호사님들에겐 아주 꿀사과예요. 왜냐? 유언 있으면 유언이 뒤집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언이 바뀌었다는 건 나오지 않는 한 이길 확률이 99.9%예요. 그런데 변호사 보수가 있잖아요. 그죠? 금액들도 자산가들은 커요. 변호사 보수 크죠? 후불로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의뢰인 입장에서는 연 12% 고율 상품이네요. 그죠? 의뢰인들 특성은 막 돈 빨리 못 받아 안 되는데요. 당시 연 12% 금융상품 들었다고. 천천히 가자고. 오래 갈수록 좋다고. 나는 변호사 보수가 요거 최저 수준이 요건데 뭐 요 정도 받고 해주겠다고. 대신 보너스로 늘어나는 이자 중에 한 30% 놔달라고. 여러분 완전 꿀사과죠. 재판 질 확률 0.1%예요. 재판 지는 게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유언을 바꿨을 것. 두 번째, 유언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판단 능력도 없는데 공증인이 무리해서 한 경우예요. 그리고 경계 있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계 있는 분들은 저희가 두 가지를 권해요. 하나는 변호사의 공증도 있지만 그 즈음에서 의사의 진단서를 받아두라 그래요. 근데 의사의 진단서가 우선일까요? 공정증서 변호사가 우선일까요? 법률 문제 의사 판단은 의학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우선이죠. 그렇지만 또 의사 진단서까지 받아두면 여러분이 판사고 배심원이면 그걸 뒤집을 수 있겠어요? 없어요. 예. 99.9%짜리 사건들이에요. 이런 사건 스님하시면 자산가들 막 한 100억 이런 거는 좋은 사건이죠. 예. 그러면 이제 좀 보자고요. 우리가 자산 승계하는 방법이 뭐가 있는가? 첫 번째는 유언.
유언을 할 땐 근데 꼭 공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유는 검인을 피하는 법. 검인을 피하는 법이 유언이에요. 그죠? 유언 공증 방식. 그러니까 미국의 그 검인을 피하기 위한 법 그렇게 많이 썼지만 한국에서는 검인을 피하기 위한 법이란 결국 공증 방식 유언을 해라. 아주 저희 마케팅을 도와주는 아주 훌륭한 <laughs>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트러스트. 트러스트는 신탁이라는 거예요. 신탁 중에 이렇게 가산을 넘겨주는 신탁을 리빙 트러스트라고 그래요. 리빙 트러스트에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위탁자 있고 수탁자 되는, 자기가 자기한테 하는 declaration. 근데 declaration이 단독행위일까요? 계약일까요? 자기와 자기 계약 같기도 하고 자기와 자기 단독행위 같기도 해요. 그죠? 그거는 나중에 학설이 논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하튼 declaration. 내가 위탁자가 되고 내가 수탁자가 되겠다. 그 다음에 contract. 그래서 요건 이제 수탁자가 제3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흔히 있는 게 신탁회사들하고 계약하는 거. 우리 지금 신문에 보면 뭐 유언대용 신탁 무지하게 광고예요. 그리고 마치 유언이 나쁜 것처럼. 그거 한 반은 맞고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케이스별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맞추고 변호사들이 설계하고 그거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좀 한국 변호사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고 보는데, 고객이 와서 이런 나 재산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걸 어떻게 하고 싶어 했을 때 유언공증사무소 가세요. 신탁회사 가세요. 이러지 마시고요. 그분의 재산을 총괄해서 계획을 짜주세요. 이 정도는 유언이 맞고, 유언의 장점은 언제든지 철회하는 거예요. 명의도 자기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는 declaration, 자기신탁선언이 맞고, 자기신탁선언의 단점이 있는데요. 철회가 안 돼요. 그리고 수익에 조금은 내놔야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contract. 이거는 좋은 점도 있는데 단점이 계약하자마자 비용이 엄청 들어가요. 계약할 때 들어가고 관리가 거기서 그러니까 매년 들어가고, 그리고 때로는 임차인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 왜 그 임대 사기에서 등장했던 것 중에 하나가 신탁이었거든요. 이런 불신들 때문에 또 뭐냐면 신탁 등기되면요, 내용이 다 공개돼요. 신탁 등기에도 있고 신탁원부도 열어보면 자기는 좀 자식들한테 숨기고 싶은데도 다 드러나요. 그러니까 이런 단점이 있어요. 장점도 있어요. 장점은 뭐냐면 제3자가 못 들어와요. 재산의 독립성 때문에 위탁자, 수탁자의 채권자가 못 들어와요. 강제집행 못 들어와요. 그러면 declaration을 하면 되지 왜 유언대용 신탁을 해? 그죠? 비용도 안 드는데. 그래서 미국에서는 declaration이 원류예요. 예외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 수익자가 좀 덜 떨어졌거나 뭐 장애인이거나 이럴 때는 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원칙적으로 declaration이 1, 그 다음에 contract 방식의 리빙 트러스트가 2, 그 다음에 유언은 이제 번잡하니까. 근데 우리식으로 따지면 우리는 유언 집행 쉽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보면 자기 신탁선언을 하면 재산을 철회를 못해요. 묶여요. 사업하고 막 대출도 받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런데 못 쓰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유언과 declaration을 적당히 섞는 게 1. 그 다음에 예외적인 상황, 유언대용 신탁회사를 이용한다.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자기신탁선언. 엄밀한 의미는 자기신탁선언이 아니라 자기신탁선언 플러스 신탁계약이에요. 자기신탁선언 하는데 어떤 위험성이 있냐면 수탁자가 죽었네? 그럼 수탁자가 없잖아요. 근데 수탁자가 치매가 걸렸네? 그럼 문제잖아요. 수탁자가 정신병원에 걸렸네? 이것도 문제잖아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승계 수탁자를 정할 필요가 있어요. 이때는 정말 이게 이제 어려워요. 사실은 변호사님들 시장이기도 한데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규모가 적은 소규모 변호사 사무실은 이걸 맡기기에 적절치 않아요. 일단은 개인은 위탁자보다 먼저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맞죠. 그러면 이게 어떤 데가 있냐? 대형 로펌은 단가가 안 맞으니까 경쟁력이 없어요. 그죠? 그러면 작은 로펌 중에 좀 지속성 있다고 판단되는 사이즈, 우리 한 법무법인 바른 정도면 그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여기 우리 많은 변호사님들은 미안한 얘기지만 그건 본인이 의뢰인 설득하기 문제예요. 아니면은 이현곤 변호사가 그런 걸 했는데 후견법인을 하나 세웠거든요. 그렇게 변호사들이 비영리 법인을 하나 내세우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기 일 많이 하는 신영증권이 이런 거 참 잘 돼 있는데요. 이런 뭐 신영증권 같은 데가 승계수탁자로서 좀 적절한 의미가 있죠. 그리고 의뢰인들은 지금 돈 안 나고 자기 죽을 때 돈 나가는 건 또 그 정도는 신경 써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뭐가 중요할까요? 여러분 입장에서 자기 신탁선언 설계만 중요할까요? 아니면 유언대용 신탁회사가 중요할까요? 그런 거 안 중요해요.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중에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건 자기 신탁선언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건 이 전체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그 설계 비용을 받으라고요. 그리고 그 중에 유언 공증을 하게 되면 그건 이제 저희 사업이지 여러분 사업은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유언대용 신탁을 하게 되면 유언대용 신탁을 구체적으로, 유언대용 신탁 보자고요. 유언대용 신탁 공정증서를 한다. 쉽게 말하면요, 저 혼자 해도 돼요. 여러분은 관여 안 해도 돼요. 근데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꾸 하라 그럴까요? 유언대용 신탁을 하려면요, 그 사람을 잘 이해해야 돼요. 이해하고 친구가 돼야 돼요. 그 집안의 문제가 뭔지 속속들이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이게, 저는 공증료 아무리 비싸봐야 300만 원이에요. 이거 제가 하는 게 경제성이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안 맞죠. 이런 식으로 되면 자기신탁선언은 적어도 1,000만 원 단위의 수익이 될 거예요. 그건 이제 재산 사이즈 따라 달라요. 많으면 막 진짜 몇 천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 재산 사이즈와 여러분과의 관계에 따라 다른 거예요. 저는 뭐가 좋을까요? 저는요, 여러분이 작성한 거 뺏겨 쓰면 돼요. 그러면 저희는 일이 적고, 그리고 이제 저는 앞으로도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이제 누군가가 일을 맡을 거예요. 지금도 학교 있죠. 근데 지금 자신들이 없을 거예요. 그냥 맡으세요. 맡고 대신에 솔직히 얘기하세요. 내가 이걸 맡았으나 조금 능력이 부족하다. 그러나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 제가요, 여러분들 될 때까지 도와드릴게요. 오영표 변호사는 별도의 수익을 나눠주지 않아도 되고요. 대신에 배려해 줄 거는 승계수탁자 있잖아요. 승계수탁자를 신영증권이 맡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홍규 변호사는 법무법인 바른에 있는데, 바른 내에는 민사신탁 연구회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참여해도 돼요. 한 달에 한 번이고 하는데요. 거기 이제 얘기하면 참여하면 도움도 될 거예요. 근데 조홍규 변호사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그거에 수익을 조금 나눠 같이 공동하면 되잖아요. 그죠? 제가 돕는 거는 공증만 저한테 와서 하시면 돼요.
무한정 도곡해요. 그래야 지금 사실 시장이 없어요. 대한민국에 몇 건 없어요. 제가 몇 건 했고요. 양승원 변호사님 나오셨나? 양승원 변호사님 이제 또 독특한 형태로 했더라고요. 양승원 변호사님 뭐 어떤 게 했냐면 조합이 위탁자, 조합이 수탁자, 조합원이 수익자 이렇게 해갖고 8건을 하셨대요. 얼마 전에 통화했을 때. 그래서 이거 한번 강의, 세미나가 됐든 뭘 한다 한번 할 거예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 신탁회사들 신뢰 때문에 신탁회사로 가고 명의 두고 뭐 PF 이렇게 막 하잖아요. 이거를 그냥 조합이 해버린 거예요. 완벽하죠. 그래서 야, 자기신탁선언이 꼭 가업승계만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떤 독립성 있는 구도로 짜면 그 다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어떤 데 쓰이냐는 여러분들이 창의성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양승원 변호사가 아마 이제 그 부분 강의 좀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자기신탁선언 얘기를 하면 사람들의 의문점이나 궁금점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거만 얘기하고 마무리 짓게요. 첫 번째, 야, 이거 재산 빼돌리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사해신탁이라는 게 있어요. 신탁을 해서 채권이 채무보다 많아지면 야, 왜 빼돌려? 원위치 시켜. 사해신탁이 있어요. 사해신탁이 1차 방어선이에요. 요 규정들은 알아두시면 참 좀 책 보고 날 때 도움이 많이 될까. 이게 핵심 쟁점들이에요. 철회가 금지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신탁 선언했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없애. 이거 못하게 돼 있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재산의 전부를 자기신탁 선언하는 건 적절치 않죠. 그래서 나머지는 유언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안경재 변호사는 원래는 300만 원짜리 한 건인데 이제 300만 원짜리 두 건으로 일도 늘었어요. 얼마나 고마운지요. 우스갯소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산 전부를 자기신탁 선언으로 하는 건 안 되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방탄 신탁이라고 김양훈 변호사가 어젠가 그제 우리 사무실에 와서 저하고 이 얘기하다가 방탄 신탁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우리가 김수현이 보자고요. 김수현이 뜨기 직전에 소속사에서 조금 뜨다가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소속사에서 얘를 안 놔줘서 무리가 있었어요. 그때 김수현이 그 소속사에서 떼어내는 거 제가 일주일 만에 협상으로 끝내서 떼어놓은 거예요. 그 뒤부터 날라다녔어요, 김수현이가. 그런데 얘는 자기가 몇백억, 천억? 이 정도 재산이 있으니까 안전한 줄 알았죠. 근데 지금 아직 결론 안 났지만 저거 잘못 튀면 빚이 천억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만약에 김수현이가 재산 중에 한 100억이나 200억쯤 떼어서 자기 신탁선언을 해놨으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게 기업가들, 특히 활발한 기업가들, 지금 재산이 조인 사람은 빚이 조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한 100억, 200억 떼어서 해놓으면 우리 옛날 그 역사에 나온 소도가 되는 거죠. 안전처. 그래서 방탄신탁에 방탄. 잘 나가는 사람들은 이 방탄신탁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이 수익자를 정하잖아요. 수익자의 수익에 압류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 수익을 나눠야 돼. 한 반은 자기가 가져가고 반은 뭐 엄마가 가져간다든지 반은 아들 자녀한테 준다든지 요렇게 수익자를 좀 나눠놔야 돼요. 왜냐면 수익의 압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수탁자가 수익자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수탁자는 단독 수익자가 되지 못한다는 규정이 있어요. 이게 아주 재밌는데요. 왜 그럴까요? 일단 신탁에서 감시감독자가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일을 하는 사람은 수탁자잖아요. 일을 하는 수탁자를 감시감독하는 사람은 수익자예요. 그런데 이 수익자가 100% 수탁자면 일치하면 관리감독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단독 수익자가 될 수 없다는 규정이 있어요. 이익을 그럼 조금 나누면 되죠. 1% 나눈다. 이거는 나중에 무효될 수 있어요. 실질적 단독 수익자라고, 그죠? 우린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근데 한 5%나 10%만 나눠주면 제가 보기엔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 수익자 나누는데 누가 최고일까요? 그쵸, 고문 변호사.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고문 변호사 이제 아끼지도 않네, 그죠? 그래서 이 신탁 설계해준 변호사가 고문 변호사예요. 그리고 그 변호사가 결국은 권한도 세요. 이제 감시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 감사는 비율 높지 않아도 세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이 살면서 좀 살아가는 주치를 생각했을 수도 있고. 사실 저는 여기에 감동을 받았는데요. 뭐냐면, 여러분, 자산가들은 워렌 버핏이나 빌 게이츠처럼 돈에 매인 게 아니라 인생을 사는데 어쩌다가 돈을 버는 거야지, 지금 돈이 본인을 잡아먹고 있고 그 영향력이 다른 사람들 잡아먹고 변호사는 거기서 집사 노릇하고 이런 현상이 지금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교육을 시키자는 거야. 돈이라는 거의 가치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공익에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컴패션, 뭐 저 아프리카 어려운 나라 도와주는 거. 내가 문화예술에 관심 있어. 그러면 여기서 일부 떼서 문화예술 그런 단체 기부금을 넣는다든지. 그리고 이런 거 할 때는 그 자식을 같이 데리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업승계에 물질적인 가업만 승계하는 건 1차적이다. 더하기 정신적인 가업승계까지 넣어서 해주면 이건 정말 폼 나는 거다. 그런 진정한 명문가가 돼야지 되는 거 아니냐? 자, 우리가 아무리 떨어도 뭐합니까? 우리가 이게 비즈니스가 돼야 돼요. 그죠? 그 비즈니스 없는 공익은요, 영속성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해야 되는데, 일단 변호사님들은 이렇게 신탁 설계를 하고, 공증 변호사는 공증하고 이런 얘기 했던 거고, 확대하는 방법으로 이제 제가 생각한 거 뭐냐면, 이런 강의, 특히 은행 PB라 보험설계사들 이런 것도 있고요. 국회, 제가 국회의원 5명한테 던졌어요. 제가 거기 공유했죠, 지금. 요 자료를 5명한테 보내드렸는데요. 한 분은 사전에 통화를 좀 했고, 한 분은 비서관 연락할 거라고, 한 분은요, 그냥 회의실 잡아갖고 2개 있으니까 어느 날 할 거니에요. 2시간도 안 되는 시간 내에 100명 들어가는 소회의실을 얼마 만에 해서 딱 자리를 잡아줬고요. 얼마나 돼요? 왜냐면 여기는 기자가 나거든요. 저희는 지금 국민들이 몰라요. 자기신탁선언 미국에서 저렇게 유행하는데 한국에서 있는데 할 수 있는 공증사무실도 없어요. 지금 할 수 있는데 일단 여기 세 군데 있네요. <laughs> 그래서 이게 좀 더 확산돼야 될 필요가 있고요. 예. 지금 그 남상호 회장님은 안산 법원 근처에서 공증사무소 하고 있고요. 뭐 공증의 이론에 관해서 뭐 누구든지 인정하는 분이고, 그 다음에 그 이상석 변호사님은 여기 마스크 쓰고 계신 분인데요. 거기가 공증 안 하는 법인인데 공증하는 법인으로 만드신 다음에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지금 자기 신탁 선언이 가능한 공증 사무실 드리고요. 그다음 오늘은 자리에는 없지만 양승호 변호사님이 재개발 재건축에 있어서 그렇게 했으니까 아마 그 변호사님도 가능할 거로 보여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같이 공부하면서 해가면 됩니다. 이상이고요. 저도 책을 하나 쓴 게 있는데요. 이거를 저희는 가족 문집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여차차 시간 관계상 했는데 비매 아닙니다. 12,000원인데 혹시 관심 있으면 제가 10,000원에 팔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